안녕하세요, 최진규입니다. 자, 우리가 통합필수이론을 개강했죠. 이제 통합필수이론을 잘 공부하는 게 이제 고득점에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될 텐데요. 자, 우리가 매해마다 이제 수업을 하고 그 강의에 대한 매우 간단한 summary를 제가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들이 무엇이었는지 정도 여러분 잘 확인해 주시는 걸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첫 번째 시간에 공부한 내용이 바로 전자배치였죠. 이 전자배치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고자 하는 거는 유기에서 자주 등장하는 원자들의 최외각 전자를 확인하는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규칙이 있었는데 그 세 가지 규칙을 여러분 잘 숙지해 주시고, 이 세 가지 규칙에 따라 전자 배치를 했을 때 유기화학에서 자주 등장하는 원자들의 최외각 전자를 여러분들은 잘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예, 탄소 같은 경우는 4개, 그죠? 수소는 이렇게 하나, 질소는 이렇게 5개, 그리고 산소는 6개, 그리고 할로겐은 7개. 이렇게 여러분 최외각 전자를, 이 최외각 전자를, 이 점으로 표현 최외각 전자를 점으로 표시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전자 배치를 통해서 우리가 최외각 전자의 개수를 확인한 후, 그런 다음에 우리는 화학 결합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화학 결합은 이온 결합과 공유 결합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보통 이온 결합들은 반응 시약으로 많이 주어지고요. 공유 결합은 유기분자들은 반응물 또는 생성물로 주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인 컨셉은 이온 결합은 이렇게 Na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를 가지고 예를 들었는데, 지금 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반대 전하의 정전기적인 인력에 의해서 여러분 이렇게 끌려 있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이 양이온도 octet을 만족하고요. 음이온도 octet을 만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octet을 만족하는 양이온과 음이온이 정전기적으로 끌려있는 결합을 우리가 이온 결합이라고 합니다. 됐죠? 자, 그리고 공유결합은 핵과 핵 사이 전자를 공유함으로 생겨나는 결합을 우리가 공유결합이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결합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공유결합을 이해할 때 여기는 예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 적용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탄소가 이렇게 최외각 전자가 4개 있죠. 그리고 핵과 핵 사이의 전자를 공유한 거니까 수소 원자는 전자 하나를 이렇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전자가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공유결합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 공유결합을 했을 때 이 탄소 원자핵 주위에 존재하는 전자가 몇 개다? 8개다. 그리고 수소 원자 핵 주위에 존재하는 전자는 몇 개다? 이렇게 2개다. 이렇게 우리가 공유결합을 이해해주면 탄소 원자는 뭘 만족한다? octet을 만족한다. 그죠? 수소 원자도 뭘 만족한다? Octet 또는 듀엣이라고 해도 됩니다. 어쨌든 이제 우리는 octet 규칙이 화학결합에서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여러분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참고로 octet 규칙에 항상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경우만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공부했던 분자 중에 BF3, 그죠? 얘는 octet에 모자르는 상황이죠. 얘는 최외각 전자가 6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죠? 바깥쪽 껍데기의 전자가 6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octet을 만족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자주 등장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phosphoric acid라고 하는 인산도 보시면 이게 H3PO4죠. H3PO4. 얘도 octet을 초과하죠. 얘 같은 경우 octet을 초과하는 경우고요. 여러분 잘 아시는 황산 sulfuric acid도 octet을 초과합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지금 인주에는 전자가 total 10개가 존재하는 거고요. 이 황주에는 전자가 total 12개 존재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석할 것은 지금 보론 주위에는 전자가 6개 있으니까 octet에 부족한 상황이 되는 것이고, 그죠? 3주기인 인이나 황은 octet을 초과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굉장히 강조했는데 수업 시간에 2주기 원소 있죠? Octet 초과가 불가능하는 겁니다. Octet 초과는 절대로 불가능해요. 근데 octet에 모자르는 경우는 가능하나 당연히 octet에 모자르니까 불안정한 화학종이겠구나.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온결합과 공유결합을 공부했고, 그런 다음에 유기분자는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졌으니까, 이 공유결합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숙지를 해야 되는데, 자, 루이스 구조가 뭐다? 그죠? 축소 구조가 뭐다? 그리고 골격 구조가 뭐다? 여러분 이렇게 잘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건 골격 구조에 대한 해석을 정확하게 잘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우리가 수업 시간에도 hexane이라고 하는 탄소 6개짜리 알케인에 대해서 소개를 했고, 골격 구조로, 그죠? 탄소가 6개 있고 H가 12개 있는, 14개 있는 상황이죠. 14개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탄소를 여전히 6개를 지그재그로 그리고 여기 이중결합을 그려주면 얘는 헥센이 되는데 이중결합에 시작하는 번호가 3번 탄소이기 때문에 3헥센이 되죠. 그럼 얘는 탄소가 6개, H가 12개가 됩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것은 지금 탄소 6개를 그리고 삼중결합을 이렇게 표현하면 이 구조는 잘못된 골격 구조라고 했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이 두 탄소의 혼성이 SP이기 때문에 선형 구조로 표현돼야 되죠. 그래서 삼중결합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양쪽에 탄소 두 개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쭉 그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얘는 hexyne이라고 하는 구조가 될 겁니다. YN이. 그죠? 그래서 3hexyne이라고 하는 명명법을 우리가 배우게 될 거고요. 분자식은 탄소가 6개 있고 H는 10개 있습니다. 10개. 그죠? 여러분 카운팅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3개, 2개, 2개, 3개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골격 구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1장부터 문제가 생기니까 유기화학을 처음 공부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이 골격 구조에 대한 연습 충분히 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공부했던 것이 결국 유기화학은 탄소를 중심으로 공유결합을 하는 분자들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유기분자라고 하는데, 이 공유결합을 설명할 수 있는 결합 이론이 VBT 이론하고 MOT 이론이 있어요. VBT와 MOT. 그래서 1장에서 중요한 결합 이론은 바로 VBT 이론이고요. 우리가 얘를 원자가 결합 이론이라고 합니다. 됐죠? 자, 이 원자가 결합 이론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오비탈의 중첩입니다. 오비탈이 겹치는 단면에다가 공유 전자쌍을 두겠다는 것이 바로 VB 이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오비탈의 중첩의 모양에 따라, 겹침의 단면의 모양, 그죠? 중첩의 모양에 따라 공유결합을 두 가지로 나누죠. 시그마 결합과 파이 결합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시그마 결합은 겹침의 단면 모양이 바로 원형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파이 결합은 아령형이라고 우리는 이해를 합니다. 또는 원형이 두 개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간단한 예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S 오비탈과 이렇게 P 오비탈이 겹친다면 이 단면을 잘라봤을 때 원형이니 우리가 이런 결합을 시그마 결합이라고 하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P 오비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다른 P 오비탈이 이렇게 있습니다. 중첩의 단면을 잘라보니 원형이죠. 오케이? 시그마 결합입니다. 그래서 P 오비탈이 여기도 P 오비탈, 여기도 P 오비탈이 정면으로 겹치면 head to head overlap을 하면 시그마 결합을 하는 거고요. P 오비탈이 이렇게 이렇게 측면으로 겹치게 되면 이제 여기도 겹치고 여기도 겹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결합을 파이 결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유 결합은 시그마 결합과 이렇게 파이 결합으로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은 이렇게 매우 간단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포인트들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주시고 여러분 복습할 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